안녕하세요, 대장입니다. 오늘 7월 14일 수요일이고요. 오전에 영상을 하나 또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며칠 전에 뭐 이렇게 저희가 새로 진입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하고 말씀드렸던 종목, 뭐 신일전자, 파세코, 오전 영상에는 하나 빠졌는데요. 신한지주, 네, 장초에 보다가 오늘 반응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전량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손절 마이너스 2%. 네. 그런 상태고, 신일전자하고 파세코 같은 경우는 현재 진행 중이고요. 네. 장중에 여러 번 고민을 했었는데 오늘 장이 좋지 않아서 이것도 뭐 아무리 이슈가 있던 재료가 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좋은 재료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라도 증시 영향은 무시는 못하겠죠. 네. 그래서 조금 비중을 덜고 갈까 하다가 지금 그냥 현재 보유 상태입니다. 그래서 장중에 몇 가지 종목을 조금 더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이 좀 덜어 있고요. 네. 그 종목들은 뭐 추후에 영상에 올려드릴 수 있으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지난 영상에서도 몇 번 거론을 지난주죠. 네. 헬릭스미스라고, 네. 헬릭스미스라고 이제 제약 바이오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마이너스 부분까지도 갔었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장중에 또 올라주고 하는 걸 여러 번 반복을 하다가 오늘 좀 슈팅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한 4% 내지 5% 정도의 수익을 챙기고 지금 전량 매도 사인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헬릭스미스 조금 더 볼 생각이고요. 그래서 조금 눌림이 와주면 뭐 다시 진입을 하든가 사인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헬릭스미스하고 같이 추천을 했던 아미노로직스라고 있는데요. 네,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오늘 조금 말씀드릴 만한 종목이 우리 보유 종목이긴 한데 휴젤, 지난 영상에도 한번 제가 언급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화장품 관련주라고. 그래서 오늘 이 시가총액에 비해서 조금 큰 오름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한 5%에서 아까는 한 장중 한 상승률 한 7%까지 이렇게 올라주는, 네, 그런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상승세를 탔다라면 지금 현재 저항대를 다 뚫고 올라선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캔들이 어디에서 마감을 해주는가, 그 점을 한번 유심히 살펴보신 후에 혹시 아직 매집을 아니면 보유 전이신 분들은 참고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고점이 멀지 않아요. 네, 24만 9천원. 네. 그래서 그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저점은 지금 한 5일선을 타고서 쭉 내려왔었잖아요. 이럴 때는 지금 차트가 이렇게 이동 평균선이 12선하고 우리 황금선하고 겹쳐져 있는데, 여기 5일선을 타고 내려왔기 때문에 5일선 기준으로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3만 2천원. 네. 그리고 이제 저점을 잡게 되면 아래 단가죠. 네, 22만 6천원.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 진입하면 우선 모르겠습니다. 저는 우리 회원분들께도 늘 말씀을 드리지만 장이 안 좋을 때는 단타로서 일단 진입을 했다가 상황을 봐가면서 물론 제가 이렇게 리딩 사인을 드리긴 하지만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은 한번 판단을 해 보셔서 이걸 좀 더 스윙으로 끌고 가도 되겠구나 하면 조금 홀딩으로 한번 하시면서 중간에 장이 안 좋으면 물론 비중을 조금씩 수익이 날 때 줄 때 먹어라 있죠. 네, 조금씩 챙겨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전량 매도 사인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클리오. 네, 이것도 화장품 관련주라고 말씀드렸었죠, 지난 방송에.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전량 매도 사인을 드리고 해서 살짝 급등을 했던 종목들이 더러 있습니다. 링네트도 그렇고요. 링네트 그렇고, 링네트는 지금 현재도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제가 조금 전망을 잘못해서 네, 전량 매도 사인하고선 약 한 4%, 뭐 손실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 4% 정도에서 6%, 뭐 이 정도에서 수익을 보고 나온 상태였는데 그 뒤로 바로 급등이 왔어요. 그리고 다시 급락이 왔고 해서 조금 조정을 보이다가 지금 다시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비대면 관련주들 지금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한 1,500명 이상 나왔죠. 거리두기 지금 시작한 지 한 3일째 되는데 아마 그 효과를 보려면 좀 더 시일이 좀 있어야겠죠. 그래서 아마 확진자가 좀 더 나온다라면 진단키트 관련주도 다시금 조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지금 현재 코로나가 지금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증시를, 네. 그래서 그 알서포트도 이것도 영상에 달아드렸었는데 너무 고점에 올라와 있었기 때문에 상승세는 좋았지만, 네, 놓친 종목 중 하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오늘 단타로 진입을 했던 종목이 있는데요. 네, 아까 저기 오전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량 매도 사인을 하고 나온 상태이긴 합니다. 네, 압타바이오.
그래서 그 추세선이 지금 계속해 지속적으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듯한 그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추후 좀 더 제가 주시를 하고 있다가 이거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다시금 사인을 드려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눈여겨보셨다가 목표가는 정해져 있던 바는 있습니다. 사실 네, 제가 한 5월달 초순부터 5월 초순부터 이렇게 지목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목표가를 잡아드렸던 그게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때 그 82,000원까지 올라갔었죠. 오늘 며칠 전에 81,000원까지 전고점을 뚫지 못했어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해하시고 대응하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몇 종목 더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중 하나 좀 말씀드릴 만한 거는 현대차. 네. 현대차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며칠 계속해서 그 하락세를 보여줬었잖아요. 네. 금요일날 같은 경우도 잘 버텨줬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 월요일 날쯤에 또 뭐 카카오라든지 모든 우리 그 장기로 보고 있었던 종목들 보고 있었는데 요 종목 같은 경우는 터치하고 내려와주고 또 그 다음 저항선 또 터치하고 내려와주고 그래서 오늘은 뚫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그 매집 사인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지금 매집 사인 들은 뒤에 그 계속 횡보 중이긴 합니다. 네, 횡보 중이긴 한데 거의 뭐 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면서 대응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더 들어가느냐. 네. 그래서 그 지금 이렇게 현재 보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이렇게 눈여겨 보시고 그래서 자동차 관련주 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관련주와 이제 자율주행. 네. 그래서 지금 좀 뜨뜻미지근한 그런 반응이긴 한데요. 네. 주식시장은 언제나 좀 순환이 되는 장이기도 하죠. 뭐 자동차 관련주가 이렇게 오름세를 보였으면 또 선박 관련주, 또 뭐 3점 메모리 뭐 이렇게 관련주라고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반도체, 네, 반도체라든지 지금 오늘 또 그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또 그 뭔 발표를 했죠. 그 기존에 160조 상당의 그 투자를 하겠다. 그 이제 뉴딜 정책에, 네. 일단 요번에 그 210조라고 했나요? 네, 추가적으로 한 50에서 60조 이상 더 투자를 하겠다.
30년도까지라고 그랬나요? 네. 그래서 그런 발표를 또 하고 하셨으니 조금 그 관련해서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런 내용들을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하고 더 세밀히 살펴본 후에 이번 주말에 제가 그 영상을 또 만들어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네, 오늘 날씨도 많이 더웠고 장 흐름도 그닥 좋지는 않았고 저 또한도 아까 그 단타 영상을 지금 이따가 이 영상 이후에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단타를 칠 때 제가 쓰고 있는 기법 해서 일부 좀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라기보다는 그걸 미리 알고 계신 분들도 더러 계시리라 생각이 되고요. 그걸 보시면서 혹시 모르셨던 분들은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그거 보시면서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보시면서 궁금증이 있으시거나 좀 아니다, 반문이 든다 라는 내용도 좋습니다. 댓글 달아주십시오. 네, 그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